자, 앞발 걸고 그 다음에 뒷발 좀 걸어 놓고요. 뒷발 거는 게 중요해요. 그대로 타이어 틀어 놓고요. 그렇죠. 더 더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더 더 더. 아, 미끄럽다. 그렇지만은 좀 더. 그렇죠. 아, 아까는 실패했는데 지금 되는 거지.
예, 예.
좋습니다. 자, 땅에 왔을 때는 속도를 착착 해놓고, 그 다음에 락을 풀어야 돼요. 그렇지. 그래야지 기아가 안 망가져요.
아, 그 고속으로 달릴 때는,
그러니까 산에, 그렇죠. 고속 달릴 때는 오히려 이게 락을 잠그시면 안 돼요. 락을 푸셔야 돼요. 네, 네, 그렇죠.
그래야 기아가 안 망가지는 거예요?
그래서 산에 올라갈 때는 다 제끼고 올리고, 땅에 때는 다 내리고 다 풀고, 그러니까 락을 풀고 조이고 이거 잘 하셔야 돼요.
예, 예, 예. 음. 근데 이게 잘 넘어지네요?
아, 그렇게 해서 이제 안 넘어가게 하려면 이제 자빠링이라고 하거든요. 넘어지지 않는 게 전복인데, 이제 widener라고 있어요. 근데 그 widener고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요. 브레이크. 그렇죠. 아, 좋습니다. 하시고요. 일단은 뭐 적응되시면은 더 잘하실 것 같아요.
네.
아까 그 올라간 같이 뒷발이 중요한 거예요. 뒷발이요.
예.
오케이. 짜잔. 어. 자, 여기. 레디. 아시아봤습니다. 짜잔.